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는 안전할까? 사업장의 여러 유해 위험 요인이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제 위험성 평가로 제대로 확인해 보세요. 위험성 평가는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어떤 위험이나 유해한 요소들에 노출돼 있는지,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선 어떻게 개선해야 하는지를 수립하고 시행하는 활동입니다. 위험성 평가는 사업주가 주체가 되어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자, 관리감독자, 현장 노동자가 함께 참여하여 실시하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노동조합의 주도 아래 노동자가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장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노동자의 의견이 반영돼야 위험성 평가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험성 평가는 작업 환경 및 설비, 작업 조건과 방법, 작업 표준화 여부 등 현장 노동자가 일하는 작업 전체를 평가 대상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단계를 거쳐 원인 파악부터 대책 마련까지 실시하죠. 먼저 사전 준비를 통해 실시 계획서 작성, 평가 대상 선정, 각종 자료 수집을 하고 사업장 내 순회 점검을 하며 작업 공정별 유해 위험 요인을 상세히 파악합니다. 그렇게 파악한 유해 위험 요인의 사고 가능성과 중대성을 추정하죠. 추정된 사고 가능성과 중대성을 판단하여 위험성이 높은 순서대로 개선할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결정합니다. 결정된 위험성 수준에 따라 가능하면 위험 요소가 제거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감소 대책을 수립하고 실행합니다. 위험성 평가를 수행한 결과는 문서로 기록하여 보관하고 남아있는 유해 위험 정보를 게시하여 노동자에게 공유 및 주지시킵니다. 이러한 위험성 평가는 최초 평가 후 매년 정기적으로 시행해야 하고 필요시 수시로 실시합니다. 산업재해를 방지하고 노동자의 작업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위험성 평가는 사업주의 의무인 만큼 사업주의 적극적인 참여로 책임 있는 지속관리가 이뤄져야 합니다. 사업장 내 유해 위험 요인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계획하고 행동하고 평가해서 개선하는 지속적인 시스템 구축으로 더욱 안전한 현장을 실현하는 위험성 평가. 형식적인 참여가 아닌 노동자가 주체가 되는 위험성 평가가 되도록 금속노련이 앞장서겠습니다.